어? 어? 어디까지가 이 사람 거고, 잠깐만, 어디까지가 이 사람 소유예요? 귀까지. 그럼 이 사람 얼굴은? 그 이 사람 눈은? 이거 진짜 이해가 안 되네? 얼굴이 이렇게 돼 있는 건가? 이렇게 이 사람 얼굴이고 옆에 사람이 여기 이렇게 나와 있네, 여러분들. 잘 봐. 혹시라도 저처럼 이해를 못하신 분들 계실까봐. 보시면은 이 사람 얼굴이 여기까지고 옆에 다른 사람 얼굴이야. 알겠죠? 얼굴이 존나 두꺼운 게 아니라 뭔지 알겠지? 나 이건 어떻게 했는지 알 것 같은데? 어?
나는 뭐랄까 아주 오래전부터 너를
어떻게 했는지 알았는데 말이 안 돼.
좋아했었다고 늘. 지금 말한다면 뭐가 달라질까요?
어?
용기가 없어서 I'm sorry. 더 맘껏 비웃어. 그래 나는 널 사랑하는 찌질이 찌질이. 그래 나는 머저리 머저리.
맨 첫 번째 거 끝까지 봐보라고?
이 세상 너 하나면 돼. Baby I'm only yours.
어?
I'm only yours. Oh, no. 나나나나나나. 결국에 난 널 사랑 앞에선 늘 찌질이. 나는 뭐랄까 아직도 많이 좋아.
아, 이거 그거네, 여러분들. 요즘에는 술을 이렇게 만들어요, 여러분들. 몰랐죠? 착시. 어? 아니, 이 사람 다리가 왜 이렇게 얇아? 여자가 포옹한 거라고요? 아닌데? 남자가 이렇게 뒤에서 목 조르고 있고 여성분이 까륵 하면서 이렇게 옆으로 그렇게 되는 건데요? 아니, 잘 보세요. 그냥 저 남자분이 다리가 얇은 거야. 남자. 자, 이렇게 남자. 자, 그 다음에 여자. 아니, 목 여기 있잖아. 목은 저도 없어요, 여러분. <laughs> 죄송한데 목은 저도 없다고요. 여러분들, 사람이 목이 없다고 해서 <laughs> 씨발 뭐요? 예? 여자가 머리를 꺾었다고? 아니, 그럼 자, 여러분들 말이 안 되는 게 이렇게 남자라는 거잖아요. 예? 그게 더 말이 안 된다니까? 잘 봐. 남자가 이렇게 있잖아. 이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있어요, 여러분들. <laughs> 아니, 이게 더 말이 안 되는데? 어? 아, 이게 더 말이 안 되는데? <laughs> 아니, 잠깐만. 그럼 여기가 목인데 사람 목이 이렇게 길다고? 딱 봐도 남자가 이거고 여자가 아, 이러고 있다고! 예? <laughs> 아, 이러고 있는 거라고요!
아, 씨. 아, 진짜. 아, 씨. 이건 정지인데. 아, 강아지예요? 아, 놀래라. 아, 내 음란마귀가 끼었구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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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래라. 아, 나 음란마귀가 끼었구나. 아이고, 아이고, 나 음란마귀가 끼었구나. 아이고. 아니, 여러분들. 아, 이거 보면 무슨 생각이 들어?
주 이모몽님 4개.
이것만 봤을 때. 예?
뭐 눈에는 뭐만 보인대.
무슨 생각 드시냐고요? 아, 진짜 나만 그런 생각했어? 나만 그런 생각했냐고요? 예? 나 타락했구나. 나 타락했어. 헉? 어? 쿠션이네, 이거. 그치? <laughs> 씨발, 내가 여태까지 배웠던 모든 것들이 부정당하는 중이야, 오늘 방송으로. 자, 지금까지 배워온 모든 상식들이 지금 부정당하고 있어요. 이해가 안 돼. 목이 없다고. 아, 여러분들. 아, 저도 목 없어요. 죄송한데. 예?
지인형님 4개.
목이 없다고 해요. 저 사람, 어? 저게 아니다 라고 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목은 나도 없으니까.
어떻게 하나 우리 만남은 빙글빙글 돌고 여울져가는 저 세월 속에 좋아하는 우리 사이 멀어질까 두려워. 어떻게 하나 우리 만남은.